이게 화서문인가요?
네.
네, 화서문입니다.
화서문입니다.
저건 뭔가요?
초가집입니다. <laughs> 순찰 중이라고 써있네. 여기 되게 정겹다. 이 풍경이, 그지? 저, 그 애드벌룬
어, 애드벌룬이 아니라 열기구.
열기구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되게 정겹다. 어?
응. 외국 같다, 야, 어떻게 보면.
저 교회, <laughs> 교회 view 되게 정겹다.
외국 같아.
그지, 오빠?
쏴라!
<laughs> 내가 해줄게. <laughs> 쎄네요. 오늘 드디어 화서문에 왔습니다. 가을이에요. 화성의 서쪽이라는 뜻을 가진 화서문. 저는 어렸을 때 엄청 많이 갔답니다, 여기. 저봐, 뒤에도 찍어줄게, 뒤. 왜 멋지지?
와, 진짜 멋지다.
봐봐. 이 구름 보여?
응.
색깔 보이냐고.
어.
Yeah, that's why I paused when I was like, it's international because I couldn't really remember.
여기 위에 올라가 봐.
아니, 안 올라가.
여기 위에 올라가 타.
우와, 저 봐. 여기 갈 때.
응.
우리가 먼저 갔어야 돼.
됐어.
아니, 또 이제 가을이 완전 돼버려가지고 이 빛깔이 색이 너무 예쁘네.
응.
나는 저쪽 고등학교 나왔어요.
어. 어.
<laughs>
걷는 게 장난이 아닙니다. 카메라 가방 메고 배터리 메고 핸드폰까지 상당히 올라왔는데 끝이 안 보이네요. 어, 노을.
아, 올라가요.
어, 이 계단이 보이시나요?
아, 다 왔습니다. 아,
이곳 서장대는 팔달산 정상에 자리 잡은 군사지휘소입니다. 화성에는 두 곳의 장대가 있는데 동장대는 평상시 군사들이 훈련 장소로 쓰고 서장대는 군사훈련 지휘소로 썼다고 합니다. 행궁동 산책길은 서장대에서 내려다보는 수원 야경이 또 볼만하다고 합니다. 행궁동 카페 탐방 오셨다가 서장대 올라와서 야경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서장대는 일출명소로도 유명하다고 하는데 산에서 내려다보이는 viewpoint가 또 볼만하답니다.
여기 오면 수원 시내가 이렇게 한눈에 보입니다.
좀 쉬자, 오빠. 어. 쓸데없는 인터뷰였네요. 서장대 영 킬로미터, 뉴욕까지.
보이지도 않는데. <laughs>
뉴욕까지 만천.
이날은 행궁동 카페 탐방과 서장대까지 돌아보긴 했는데 서장대 코스만 보면 그리 긴 시간은 아닌 것 같습니다. 수원 행궁동은 당일치기로 돌기엔 너무 많은 볼 것과 먹거리가 있는 것 같아요. 여유가 된다면 일 박 이 일 코스로 추천드립니다.